저희들이 생각보다 입맛이 크게 차이가 없어서 저희들도 놀랐던 게 문화나 입맛에 대해서 많이 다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맞아서 다 같이 음식을 해서 같이 해서 나눠 먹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주로 리더 나유랑 저희의 맏언니 하나 언니가 음식을 많이 해주고요.
아, 그래요?
네, 저희 멤버들을 주로 좀 많이 챙겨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멤버들 안에서 아빠, 엄마 이렇게 부부라고도 <laughs> 하거든요.
네네네.
네, 부부즈. 어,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요. <laughs> 엘바랑 로나랑 저 같은 경우는 그 타이페이 음식이나 좀 마라탕 같은 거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 집에서 해먹기도 하고요.
네네. 음. 마라탕. 네. 어?
다, 네.
마라탕을 해 먹어요? 오. 그, 그 육수를 다 내요?
저 잘 만들어요. 아니요, 육수는 마트에서 사골 사면 됩니다.
마, 아, 사고 <laughs> 요즘 요새 잘 나왔어요.
네. 네.
그죠?
<laughs> 세상이 많이 좋아져서.
네, 네. 네, 한 삼 분만 돌리면 바로 그냥, 그죠?
네. 네. 그리고 저희 리리는 가끔씩 이제 그 일본의 음식들 오코노미야끼 같은 것도
어, 네. 어. 오.
아.
만들어주고 굉장히 맛있어요.
만들어서.
그리고 나베
오.
네.
있어요. 그 원래 오코노미야키는 그 밀가루를 넣어야 되는데
네.
네네.
다이어트 때문에 넣을 수 없어서 그냥 양상추, 아, 양배추를 엄청 얇게 썰어, 썰어, 썰어,
어. 썰어서.
썰어서
썰어서 그거랑 계란이랑 그리고 가끔 두부를 조금
어.
네.
추가해가지고 하면 맞아요.
건강식 다이어트 오코노미야끼.
와. 아, 그런 거는 누구한테 배웠어요?
맛있어요. 네?
누구한테 배웠어요? 그렇게 요리하는 거.
어머니한테 배웠습니다.
어머니가 밀가루 살찌니까 그렇게 다져라 이렇게.
네. <laughs> 맞아요.
아, 어머니 참. 어머니도 지금 네, 어머니 어머니한테 진짜
아니에요.
음, 리리카가 타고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네. 예, 공주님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